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벌써 새해가 밝았습니다. 그거 아시죠? 새해 첫 달리기는 장거리 러닝이 국룰입니다. <laughs> 겨울은 날씨가 추워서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밖으로 달리러 나가기가 참 힘든 계절입니다. 그런데 재밌는 점은 힘들더라도 한번 달리러 나가게 되면 장거리를 달리기에는 좋은 계절이거든요. 물론 정말 추운 날, 바람도 많이 불고 영하 십 도 이하 이런 날에는 야외에서 달리기 힘든데요. 적당히 추운 날은 달리기 괜찮습니다. 뭐 예를 들어 영하 이, 삼 도 정도에서 영상 이, 삼 도 그 정도까지는 장거리 달리기에 꽤 괜찮은 온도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겨울은 몸을 만드는 시기입니다. 추운 겨울에는 스피드 훈련은 조금 자제하시고요. 천천히 장거리 위주로 많이 달리면서 몸을 만들어 가시면 나중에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겨울에 장거리 러닝을 어떻게 달려야 할까요? 물론 경험 많은 선배님들은 모두 잘 알아서 하시기 때문에 제가 따로 할 말은 없고요. <laughs> 혹시 장거리 경험이 많이 없는 분들은 천천히 조깅으로 달리기 시작해서 페이스를 점점 점점 높여나가는 빌드업 형식으로 달리는 게 장거리 러닝에 좋습니다. 초보 러너들일수록 더더욱 빌드업으로 달리셔야 해요. 오 킬로미터에서 길게는 십 킬로미터까지 몸 풀면서 조깅한다 라고 생각하고 달리는 겁니다. 그리고 십 킬로미터 이후부터 조금씩 조금씩 페이스를 높여나가는 게 몸의 데미지도 훨씬 적고 장거리로 몸을 만들 때 효과적입니다. 대회가 아니라 평소 달리기 훈련 같은 경우에는 처음보다 마지막이 더 중요합니다. 처음에 몸이 가벼워서 빨리 달렸다가 점점 점점 페이스가 느려지는 훈련을 한다면 그건 아주 비효율적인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반대로 점점 점점 페이스를 높여나가는 훈련을 한다면 몸의 데미지도 적고 훨씬 효과적인 훈련이 됩니다. 초보 러너일수록 더더욱 빌드업으로 훈련하셔야 돼요. 그렇게 달리는 게 진짜 좋은 거 맞냐? 정말 효과가 더 좋은 게 맞냐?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요. <laughs> 저뿐만이 아니라 엘리트 러너들 역시 장거리를 훈련할 땐 빌드업 형식으로 달리는 게 기본입니다. 물론 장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페이스로 지속주 형식으로 달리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건 대회를 얼마 앞두고 몸이 다 만들어졌을 때 컨디션 점검을 하기 위해 그런 식으로 달리고요. 보통의 장거리 훈련 같은 경우에는 엘리트 러너들도 이런 식의 빌드업 훈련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저는 오늘 한 바퀴 칠 킬로미터 코스를 달릴 거고요. 네 번 왕복할 생각입니다. 아, 맞다. 그 얘기 안 했습니다. 겨울철에는 왕복 코스보다는 순환하는 코스를 더 추천합니다. 왜냐면 중간에 퍼져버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순환하는 코스를 달릴 경우에는 금방 복귀가 가능합니다. 그런데 왕복 코스를 달렸다가 멀리 달리러 나갔는데 중간에 퍼져버리면 금방 복귀가 불가능합니다. <laughs> 겨울철에는 체온이 급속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달리다가 중간에 퍼져버릴 경우 빨리 복귀가 안 되면 자칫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겨울에는 왕복 코스보다는 순환 코스가 조금 더 좋다. 저는 오늘 양쪽 색상이 다른 짝짝이 신발을 신었습니다. 원래 진짜 패션을 아는 러너라면 이렇게 색상이 다른 짝짝이 신발을 신어줘야 됩니다. <laughs> 자, 제가 지금 한 바퀴 칠 킬로미터 달렸고요. 삼십팔 분 오십 초 정도 걸렸습니다. 페이스가 킬로당 오 분 삼십 초 정도 달린 것 같은데요. 초반에 이렇게 편하게 달리면 장거리 달리기가 훨씬 쉬워집니다. 코스 정말 좋죠. 제가 이곳을 달릴 때마다 느끼는 거, 달리기에 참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칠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조금 더 빠르게 달려서 삼십육 분 삼십 초 걸렸어요. 자, 세 번째 칠 킬로미터 삼십오 분 이십삼 초 나왔습니다.
마지막 칠 킬로미터 삼십사 분 사십 초 나왔습니다. 어, 오랜만에 이렇게 길게 달리니까 힘들어요. <laughs> 자, 저는 오늘 새해를 맞이해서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잘 달리고 왔습니다. 시청자분들도 겨울에는 스피드 훈련은 조금 자제하고요. 장거리 위주로 달리시면서 몸을 만들어 가시면 나중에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